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이공 두 오일오일팔 판결. 사건명 양도소득세 부과 처분 취소. 구 소득세법 제백십 조 제사 항 단서의 위임에 따라 대통령령이 정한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한 양도소득과세표준 예정신고를 한 자는 당해 소득에 대한 확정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지 여부. 적극 및 이는 예정신고를 한 양도소득 외에 동일한 과세연도에 귀속되는 양도소득이 더 있더라도 마찬가지인지 여부. 적극. 구 소득세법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법률 제구팔구칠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. 제백십 조 제사 항에 의하면 그 단서의 위임에 따라 구소득세법 시행령 이천십 년 이월 십팔일 대통령령 제이이공삼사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. 제백칠십삼 조 제사 항 제일 호, 제이 호가 정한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한 예정신고를 한 자는 당해 소득에 대한 확정신고를 하지 않을 수 있고, 이는 예정신고를 한 양도소득 외에 동일한 과세연도에 귀속되는 양도소득이 더 있더라도 마찬가지이다.